그러면 그 앞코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또 분위기가 다른지, 또 어떤 사람이 또 어떤 코를 선택하는 게 좋은지 좀 알려주세요.
이건 사실 굉장히 개인적인 취향이 강한데, 네, 저는 사실 굉장히 뾰족한 약간 pointed toe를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고요.
그렇죠. 취향이죠. 네.
근데 사실 저는 정장이나 이런 걸 많이 입지 않기 때문에 저한테는 오히려 스키니진을 많이 입거나 뭐 데님을 많이 입는 경우에는 스틸레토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오늘 재영 씨가 입으신 것처럼 이렇게 오피스 걸 혹은 이런 느낌을 받으실 때는 가장 많이 신는 게 round toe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가장 매치하기도 편하고 또 발도 또 편할 수 있으니까 많이 신으시고
네, 아무래도 많이 구두를 신고 돌아다니시는 여성분들은 그 point toe, 그 stiletto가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너무 발 아프잖아요. 네.
다들 너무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, 발이 아파서 그걸 딱 참고 걷기에는 좀 몇 걸음 안 되겠죠.
네. 근데 그런 건 사실 그 소재에 따라서도 선택하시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 다음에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.
네. 네.
그리고 약간 아까 저희가 스퀘어 얘기했죠? 네, 이렇게 나뉘어지고 있습니다.
스퀘어 있고. Round toe는 그럼 어떤 분들에게 좋은? 그냥 평범하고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게 round toe?
스커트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약간 러블리하고 여성스러운 면을 표현하고자 하실 때는 round toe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좀 나는 불편하더라도 여성스러운 면을 좀 강조하고 싶으시면 좀 더 stiletto나 좀 더 뾰족한 라인, 날렵한 라인이 더 좋을까요?
약간 그 여성의 약간 두 가지 라인이 있는데요. 약간 제가 말씀드린 약간 좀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주실 때에는 그 뾰족한 스틸레토가 어울릴 것 같고요. 오늘 약간 좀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그런 느낌을 표현하고자 하실 때는 약간 동그란 코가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
그리고 square toe는 좀 더 펑키하고 트렌디한 느낌?
트렌디한 느낌을 가지고 있죠. 예, 저희가 요즘에 많이 입으시는 약간 일자 컷 와이드 팬츠라든지 예, 부츠컷 이런 느낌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
그렇죠. 부츠컷. 맞아요.